네, 안녕하세요. 써빙기타 기타고치는 목사 군수입니다.
네, 기타 연주하는 병윤쌤입니다.
네, 요즘 우리 선생님하고 같이 영상을 찍고 있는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할 기타는 바로 이 기타입니다. 이 기타는 이제 고퍼우드에 나온 지 얼마 안 되는 K940입니다. 우리 선생님이 들고 계신 기타는 K930, 제가 일전에 영상을 찍었고 여러분들에게 소개했습니다. 되게 화려하고 아마 뒤로 넘겨주시면은 이러한 이제 back strip이나 이런 넥 같은 경우도 메이플하고 로즈우드하고 마호가니하고 5piece로 해서 되게 화려하고 되게 고급 목공 기술이 들어간 기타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200만 원이 훨씬 넘고, 요거는 이제 K940인데 그러면 더 비쌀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저도 그렇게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네.
예, 왜냐면 330, 뭐 730, 830, 이제 930 이런데 이거는 K940인데 요거는 189만 원이에요. 189만 원인데 요즘 여러분들에게 많이 인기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이제 되게 소리를 많이 소비자들이 이제 좀 더 구분하는 그러한 실력들이 좀 많이 올라가신 것 같고요. 요 기타의 특징은 브레이스의 비밀이 있는데, 브레이스가 이제 안에 보면 우리가 기타 내부를 보면 X brace라고 있습니다. X brace라고 있는데 그 X brace를 forward shift라고 해가지고 약간 홀 사운드 쪽으로 X brace가 조금 더 올라와서 여기에 그 브레이스 구조를 통하여서 소리의 변화를 좀 만들어내는 고퍼우드가 요새 좀 최근에 나름대로의 기술 개발을 통하여서 그 forward shift라고 해서 브레이스가 살짝 더 올라가서 기타의 공명감이나 울림을 좀 더 좋게 만들어준 기타가 바로 K940 C입니다.
네네.
스펙은 제가 쭉 설명드릴게요. 네, 요거는 고퍼우드가 항상 이제 sustain을 좋게 하기 위해서 만든 이제 고퍼우드만의 장치고요. 헤드 머신은 18대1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골드 칼라를 가지고 있습니다. 헤드 쉐입은 이렇게 좀 음각과 양각을 통하여서 입체감 있게 만들었고, 요거 너트는 44.5mm 본너트를 사용했습니다. <clears throat> 지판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판은 다 천연자개의 아발론으로 되어 있는 거고, 요 지판 자체의 이 검은색은 다 지금 에보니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3단 레이어라고 해서 로즈우드, 뭐 메이플, 마호가니 해가지고 이렇게 약간 비대칭 브레이스를 통하여서 디자인적으로 그리고 사운드적으로 또 많은 변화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그게 이제 사실은 공명감이고 사운드 울림의 중점을 좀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장점이 있는 거죠.
축구판 로즈우드고요. 여기 로즈우드, 그리고 여기도 측판도 로즈우드. 가장 제일 많이 쓰는 목재가 로즈우드 지판이죠. 상판은 Sitka spruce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요거는 이제 샘플링입니다. 요거는 샘플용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거고, 앞으로 양산되는 것은 여기가 이제 좀 roasted 상판을 사용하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예, 요 기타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기 전에 조금 더 설명하면, 이걸 우리가 rosette이라는데 이 rosette도 되게 고급스럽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렇게 뾰족하게 나온 거를 우리가 Florentine 스타일이라고 하죠. 이렇게 부드럽게 완만하게 만들어 놓은 거를 이제 Venetian 스타일이라고 하고, 이렇게 뾰족하게 좀 샤프하게 만든 거를 Florentine 스타일로 body shape GA body로 만들었습니다. 전체적인 스케일은 648mm로 알고 있습니다. 25.5인치가 되는 거고, bone saddle, bone nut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요런데 바인딩도요, 다 천연 abalone으로 들어가 있고요. 예, 여기도 메이플하고 abalone 목재가 다 들어가 있는 겁니다. 플라스틱이 하나도 안 들어간 겁니다. 다 나무로 만든 거고요. 여기 넥 바인딩도 에보니 좋은 목재로 만든 all solid 고급 기타입니다. 그리고 이제 픽업인데요. 이게 맨 이쪽이 마이크고요. 맨 오른쪽이 마이크고, 가운데가 톤이고요. 가운데가 톤이고, 그 다음에 맨 왼쪽이 볼륨이에요. 볼륨. 그래서 볼륨, 톤, 마이크. 마이크는 뭐냐면 여기 안에 마이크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이크 볼륨을 올리면 마이크 볼륨도 이제 커지고, 여기 새들 밑에 piezo라고 픽업 바가 있거든요. 그거는 이제 piezo로 할 거냐 마이크로 할 거냐, 그거를 좀 선택할 수 있는 게 바로 이제 마이크하고 piezo 선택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네. 이 기타의 특징은 제가 본사에서 듣기로는 아까 rhomb brace, rhomb가 들어간 brace, forced shift라고 해서 forward shift, forced shift인가? 하여튼 좀 뭔가 이렇게 앞쪽으로 좀 더 전진해서 브레이스를 만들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번 선생님 요거를 한번 연주해 보시면 어떨까요?
아, 네. 그럴까요? 네.
한번 픽업 꽂지 않은 소리도 한번 듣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아, 네. 네.
하나씩 천천히 하면 네, 다시 한번. 네, 이런 소리가 납니다. 픽업을 꽂지 않은 상태에서 한번 피크를 한번 해보시면 이게 0.46짜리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앰프를 꽂아보는 거 한번 어떨까요?
아, 그래요. 그거
앰프 꽂아보고 피크 없이.
없이.
그게 볼륨이고요.
네, 적당히 그냥 한 3, 4 정도 지금 올렸고요. 톤은 지금 거의 지금 끝으로 올렸어요. 그냥 하이 쪽으로. 그리고 마이크는 piezo 쪽으로 거의.
마이크.
piezo고 콘덴서는 한 2, 3? 네. 아, 이건 특별히 그냥 strum이나 이런 거 할 때는 이쪽으로 하는 게 하울링이 확실히 뜨지 않더라고요. 되나요?
네, 한번 예, 아르페지오나 뭐.
아, 좀 네.
픽업 한번 꽂아볼까요? 픽업.
픽업이요? 지금 픽업, 예, 픽업으로 한 거예요.
아, 픽업 연결된 거군요. 아,
<laughs>
그렇게 이렇게 했나요? 저번에? 예전에? <laughs> 예, 잘 맞춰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제가 즉흥으로 하는 건데 <clears throat> 선생님이 잘 맞춰주셔가지고.
네.
예, 요거는 이제 이렇게 좀 아까 K930이죠. 예, 고퍼우드의 최고 사양이 들어간 기타이고요. 헤드머신도 고토 510 최고급 헤드머신이 들어간 거고, 요건 K930은 아까 롬브 브레이스의 변화가 있고 앞으로 양산되는 기타는 요거도 제가 판매는 합니다. 예, 요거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 양산되는 roasted 상판에다가 롬브 그 브레이스가 forward shift라고 해서 그게 적용된 헤드 머신은 18대1 기어비. 요 헤드 머신을 바꿔달라고 하면은 제가 바꿔드립니다. 헤드 머신 요거로 고도로 510 Z로 바꿔달라고 하면 제가 또 완벽하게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도로. <laughs> 물론 비용은 들어가는 거겠죠?
비용은 이제 헤드 머신 값만 제가 받겠습니다.
네네, 그렇죠.
예, 공인비나 이런 거는 제가 안 받고 헤드 머신 값, 재료값만 받고, 저희가 세팅은 다 완벽하게 제가 수리의 기술이나 아니면 또 선생님의 연주적인 감각이 가미된 그러한 세팅으로 여러분들에게 세팅해드리고, 제가 그리고 <clears throat> 한번 요거 인토네이션을 그래도 확인은 했지만은
예, 예. 네. 네네, 잠깐만요. 네, 잠시만요. 잭 좀 보세요.
인토네이션을 확인한 걸 여러분들한테 늘 보여드리고자 하는데, 왜냐하면 되게 고가 기타인데도 인토네이션이 안 맞는 기타를 제가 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좀 보여드리고 그렇게 하고자 해볼게요. 괜찮죠? 네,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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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인토네이션을 이런 피터슨 튜너를 통해서 피치에 어느 정도 인토네이션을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커스텀 세팅을 통하여서 네크의 상태도 완벽하게 좋습니다. 네, 이 기타 줄은 아마 다다리오 XS 코팅된 그 phosphor bronze 줄을 사용한 것 같습니다. 네, 평생 AS 저희가 보장해드리고요. 전국으로 택배가 다 갑니다. 네, 감사합니다.